아, 이거 뭐야, 엔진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이거 엔진 소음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일 점 육 터보인데 차체가 커지고 타이어도 뭐 십구 인치로 커지고 여러 가지 때문에 보다 높은 출력을 요구해서 그런지 엔진 소음이 생각보다 크네요. 이건 좀 불만, 마이너스 일 점. 오 년 전 코나가 오만 대씩 팔렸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팔천 대까지 추락을 했는데 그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왕자, 그 타이틀을 찾기 위해서 출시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비를 측정하기 전에 공기압을 볼게요. 어, 상당히 높게 되어 있네. 그럼 연비는 좋게 나오겠지만 승차감은 떨어지겠죠. 차의 적정 공기압은 어, 지금 삼십삼이나 삼십육입니다. 두 가지로 얘기한 이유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삼십삼일 경우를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공기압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높게 돼 있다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이게 시승을 뭐 한, 한 달 전부터 시승을 하-, 시승을 했고 기온이 높아졌는데 공기압 조절을 안 했는지, 아니면은 현대 측에서 연비를 좀 좋게 나와서 고객들이 만족스럽게 하기 위해서 했는지 모르지만 일단 공기압은 상당히 높게 돼 있어요. 정상 공기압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적정 공기압을 봤더니 사람이 두 명, 세 명까지 타고 짐을 하나 정도 실었을 때는 삼십삼으로 맞추고, 사람이 다섯 명의 짐을 가득 실었을 때는 삼십육으로 맞춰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은 정확한 표현이고 맞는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저 같으면 안전을 기준으로 해서 십구 인치 타이어는 그냥 삼십오 정도로 넣어놔라, 이렇게 하나의 수치만 제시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엔진이 시끄러워서 좀 다소 좀 시끄러워, 가속 영역만 그러네요. 평지에서는 괜찮습니다. 지금 사람 네 명 탔고요. 스티어링은 좋습니다. 그렇게 예민하지도 않고요. 잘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 이 응답 속도. 응답 속도가 상당히 늦죠. 앞차들이 좀 답답해가지고 살짝 앞지르기를 하려고 하는데 터보렉이 바로 느껴지면서 가속이 안 되고 굼 뜨는, 어, 이 차가 왜 안 나가지 하는데 조금 있다가 쭉 나가는 그 정도의 좀 delay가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볼 땐 차체가 커졌다고 그랬잖아요. 어, 이 점 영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일 점 육은 좀 부족해요. 어, 브레이크는 상당히 타이트하네요. 이게 십구 인치라 그런가? 브레이크의 제동력은 기존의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게 차체도 좀 커지고 무게도 커졌는데 브레이크 제원이 일 세대보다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봐야겠어요. 그 정도로 브레이크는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결국은 자동차의 올바른 방향, 달리기 좋은 차를 만들기 전에 잘 서는 차를 만들어라. 안전을 위해서 정차, 브레이크 시스템에 대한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행인데, 그런 면에서 본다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어요. 브레이크 퍼포먼스는 일단은 좋습니다.
나는 이제 가지고 있는 코나 일 세대 코나가 완전한 세컨 카 개념이거든요. 완전한 세컨 카 개념으로 잠깐 장비 싣고 어디 가까운 시내 다니는 용도로는 솔직히 이 차보다 그게 나아요. 만일에 이 차를 물론 비용을 더 내야겠지만 내가 금전적 여유가 있다고 그래서 트렁크가 전동에다가 뒷좌석에 열선 시트 깔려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옵션이 있는 이 차를 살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는 세컨 카 개념을 넘어섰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패밀리 세단, 패밀리카의 패밀리형 에스유브이의 엔트리 모델이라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면서도 실내 핸들과 계기판, 그 다음에 어, 내비게이션 이런 시스템은 상당히 고급차를 모는 느낌이 나면서 운전자 위주의 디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켜고 연비를 측정했더니 아까 이제 이 더운 날씨에 참고 에어컨을 끄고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도 적정 공기압보다 한 이십 퍼센트가량 높게 넣고도 십 점 삼 정도가 나왔는데 에어컨을 켜니까 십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제가 시내 연비는 구 킬로미터대를 기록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연히 공인 연비보다는 좀 적게 나오는데 그 손실이 좀 크네요. 고속도로 연비를 좀 보겠습니다. 와, 지금 보세요. 여기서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가속하는데 가속이 안 되고 상당히 굼뜹니다. 백 킬로미터 이상 구간에서는 오히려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중속에서의 가속력이 뒤진다는 얘기는 운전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차는 성격 나빠지지 않으려면 늘 스포츠 모드에 두고 운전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소형치고는 어, 한 삼 년 반 전에 제가 구매한 넥소, 수소전기차, 아, 최첨단 뭐 이런 차에 달려있는 옵션보다도 훨씬 많은 옵션들이 달려 있습니다. 이 사심이 가득한 시트도 제 차에는 없는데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부럽고 와, 편의시설은 잘 돼 있습니다만 그러한 것을 과연 최대 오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벌어지게 더 지불하고 살 의향이 있는 소비자가 과연 얼마나 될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일 점 오 배 주고라도 빌트인으로 가겠다는 건 전 동의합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메모리 위치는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컵홀더 바로 옆이고 상당히 낮은 부위에 있잖아요. 여기다가 놨다는 이유는 뭐 음료를 쏟는다거나 했을 때 여기가 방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메모리가 손상될 우려가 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수분이나 물에 취약한 메모리 같은 경우는 다른 위치에 두든지 수입차처럼 자주 꺼낼 필요가 없으니까 저 콘솔 박스 안쪽에 넣어두든지 그게 맞지 않았나 이건 뭐 생각이 듭니다.
불안해요. 저는 여기 있다는 자체가. 고속 연비가 십삼 나왔거든요. 전용도로 연비가 십삼이 나왔는데 공기압이 적정 공기압보다 이렇게 높게 넣은 것 치고는 실제 연비가 좀 아쉽죠. 디 올 뉴 코나 오 년 만에 신모델이 나왔는데요. 디자인 면에서 상당히 잘 만들었고 상당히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엔트리 모델의 세컨 에스유브이다가 아니고 패밀리카로 쓰는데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다만 차는 상당히 잘 만들었고 욕심이 납니다만 가격이 워낙 높게 형성, 형성돼 있어서 경쟁 모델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시장 점유율을 어느 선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 좀 우려가 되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옵션들이 좀 너무 많은 게 선택할 수 없다는 부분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